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절과 12절의 말씀을 가지고 화가 복이 되라 하는 귀한 생명 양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한번 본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23장 1절과 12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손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을 띠를 넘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성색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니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는 말씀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도 덩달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저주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할 수 있는 것은 성경이지 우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그들을 책망했다고 해서 우리도 그들을 책망하려고 한다면 우리가 성경적인 차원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살피지 아니하고 그들만 비난한다고 하면 우리는 그들보다도 더 잘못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책망하고 비난하면서 그들과 같이 되지 아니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화가 복이 되게 할 때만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줄 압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주님께 책망을 받은 것은 그들의 행위가 잘못된 것보다도 그들의 신앙의 자체가 복이 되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화가 되게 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훼손이 되고 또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아서 그들을 본받는 모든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오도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사람들을 또는 복을 받아야 할 백성들이 오히려 저주를 받게 되고 그들로 말미암아서 화가 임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책망을 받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고치는 정도에서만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들로 말미암아서 오게 된 화를 우리들로 하여금 그치게 하고 이제부터는 그 화가 오히려 복이 되게 하는 일을 해야만 우리가 그들과 같지 아니하고 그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고 또한 그들이 이제까지 내렸던 화를 우리 시대에서 우리로 말미암아서 그치게 하고 그 화가 오히려 복으로 변해서 우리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에게 복을 끼치는 그런 우리가 되는 것이 오늘 23장에 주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요 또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신 겁니다. 우리는 먼저 화라고 하는 것이 세상이 왜 화라고 하는 세상에 왜 오느냐, 또 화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13절부터 시작되는 화 있을진저라고 하시는 말씀은 대체적으로 7가지 제목을 가지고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총체적으로 이 7가지를 이해해야 될 것은 처음에 천국문으로 시작해가지고 7단계를 거쳐서 마지막에는 무덤이 나오고 비석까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말해서 들어가기 시작해서 묻히고 기념비적 비석까지 세워지는 그 전 과정, 즉 사람으로 말하면 일생을 이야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의도는 신앙생활의 시작과 결과 그 전부를 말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외적으로는 교회의 문을 들어서면서부터 죽을 때까지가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은 두 가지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저주와 화를 자초하게 되는 그런 길이 있는가 하면 잘하면 영광과 축복이 되는 그런 길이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여기서 책망하신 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는 길은 저주와 화를 불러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주라고 하는 것은 행하는 그 당사자가 받는 것이고, 화라고 하는 것은 저주받은 당사자로 말미암아서 다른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집에 불이 났습니다. 그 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집 재산과 집을 다 태워버립니다. 그것은 저주입니다. 그러나 그 불이 먼저 불이라고 하는 것이 그 집만 태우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웃집까지 번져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복도 그렇고 화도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내용도 확대적으로 이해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그 복이 우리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확대되어가고 번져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도 역시 불러오는 본인 자신만 그 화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 화가 확대되고 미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은 행적으로 가족들에게 미치고 이웃에게 미치고 심지어는 자손에게까지 그 저주가 내려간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면 시작부터 끝까지 복으로 이어지지만 잘못하게 되면 저주와 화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천국문에 자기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닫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이제는 상당한 어떤 지위나 경력이 쌓여가지고 교인 하나를 얻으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는 그런 열정 있는 그런 신자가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교인 하나를 얻으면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합니다. 이게 바로 화입니다. 그리고 그 지옥 자식이 된 교인들을 끌어다 놓고는 무슨 짓거리를 하는가 하면 성전에 금으로 맹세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제단에 예물로 맹세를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완전히 금과 예물에만 눈이 어두운 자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일조 문제에 가서는 심지어 박하와 회향과 근채 11조까지도 뜯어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런 식으로 뜯어내는 방식은 하루 살리는 걸러내고 약대는 통째로 삼키는 그런 짓을 서슴지 않고 한다는 것입니다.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해서 미혹을 하고 그 속은 탐욕으로 가득 채웁니다. 뿐만 아니라 무덤은 회를 칠해서 깨끗하고 아름답게 장식하는 것 같지만 속은 송장 썩은 것으로 가득 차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조상들의 비석을 꾸미고 무덤을 장식합니다. 이것은 신자들이 일생 동안 신앙생활을 하는 형태와 그 환경과 그 내용을 주님이 오늘 시간에 속속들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할 것은 이런 내용과 사실들이 과거에 유대교 말기 때만 있었다라고 착각하지 말자는 겁니다. 이런 무서운 사건과 일들이 오늘날에도 공공연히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렇게 공공연하게 자행되고 있는 이 저주와 화의 역사를 끊어버리고 이제부터는 그것을 복의 물줄기로 돌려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교회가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말씀이 전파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화를 복으로 돌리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천국문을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도 들어가고 다른 사람도 들어가게 해야 됩니다. 여기서 연다라고 하는 것은 천국은 말씀의 세계이기 때문에 말씀이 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은 계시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라고 하는 말씀의 대기권 속에 죽은 사람들이 들어갈 때 그 속에서 생명의 공기를 얻고 풍성함을 얻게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집은 말씀을 여는 곳입니다. 이 말씀의 집이 존재하는 이유와 사람들이 모이는 이유는 말씀이 열리는 곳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는 자들은 설교를 들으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인들끼리 친교를 갖기 위해서 혹은 구제나 선교 사업을 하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열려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열려진 말씀을 듣기 위해 오시는 겁니다. 열려진 말씀을 알고 깨닫고 그리고 배워서 전파하려고 오는 것입니다. 이 열려진 말씀 안으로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날마다 열려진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자기 속에 새겨서 양식하고 자기화하려는데 그 목적을 두고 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 열려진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열려진 말씀 안에 우리가 우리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남들도 들어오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모든 면에서 그들이 들어오는 길에 거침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 안으로 들어오도록 진입로가 되어야 하고 징검다리가 되어야 되고 가이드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헌금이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위나 명예가 그들의 걸림돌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작정현금이나 성전 짓는 노름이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요소는 천국문을 막는 요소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열린 말씀이 있어. 그러니 가서 들어봐. 거기에 가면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이 보여져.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스토리를 아는 게 아니야. 성경의 말씀 속으로 내가 빠지게 된다니까. 그러니 가서 한번 들어봐. 또 한번 유튜브를 틀고 한번 그 말씀을 들어봐. 그래서 그를 천국문으로 들어오게 해야 합니다. 내가 들어온 만큼 남들로 들어오게 하는 가이드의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기를 낮춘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섬긴다라는 것이 뭡니까? 일단은 첫 번째 주제를 놓고 볼 때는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을 하고 우리가 종노릇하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신경을 쓰고 하는 것들이 다 섬기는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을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두 번째, 지옥 자식 되게 하지 아니하고 천국 백성 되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방송을 통해서 날마다 무슨 일을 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심비에 새기는 작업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시내산 돌비에 새겼지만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육의 심비에 새기시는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새겨진 말씀은 입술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진입로의 역할이고 가이드의 역할이며 징검다리의 역할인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심비에 새겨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심비에 새겨지면 그렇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성전과 제단이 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 성전이죠. 그리고 제단에다가 자기 자신을 드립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 성전을 금을 두는 것, 금을 바치는 것, 그 금으로 맹세하면, 그리고는 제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단 위에 예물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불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내 성전에 하나님 말씀을 모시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 예배, 영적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사이 경제 위기로 말미암아 온 세계 백성들을 불안하게 떨게 하는 것을 보면서 기가 막히고 속이 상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까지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이 경제가 하루빨리 풀려서 하나님께 헌금도 좀 많이 하게 해주시고 선교도 많이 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거 인간들 욕심에서 나온 것 아닙니까? 거기다가 하나님을 왜 갖다가 붙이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 자신을 원하시는 것이지 나 말고 다른 어떤 것을 대체해서 드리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뜨거운 나의 마음, 훈훈한 나의 정성, 그것을 하나님은 이 시간 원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참된 성전이고 이것이 진정한 제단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전에 금이 있다고 성전이 아니고 제단에 제물이 있다고 제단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같은 음식도 데워서 내놓느냐 그냥 내놓느냐 다릅니다. 오죽하면 찬밥이라는 말이 나왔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찬밥을 드려서도 안 되고 찬밥을 데워서 드려서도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금방에서 따끈따끈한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것을 드려야 합니다. 구약에 보면 진설병이라는 것이 있는데 진설병은 매일 새 떡을 드리는 겁니다. 김이 무럭무럭 나는 떡을 올리는 것이 진설병입니다. 그리고 항상 성전인 등불이 꺼지지 않고 항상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을 올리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의 정성과 우리의 자세를 표현하는 겁니다. 성전의 기능은 거룩해야 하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조입니다. 예물 중에 예물, 정성 중에 정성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마태복음 23장 23절에 하시지 않았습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우리가 이것을 지금까지 박하와 회향과 근채 11조도 드리고 의와 인과 신도 드려야 된다라고 그렇게 배우고 알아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 박하와 회향과 근채라고 하는 것은 전부 향재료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는 항상 향로가 있어서 향불을 피워야 되는데 그 향불을 피우는 향재료까지도 11조로 받아서 향재료를 태웁니다. 그런데 이것은 신약적으로 보면 그리스도인의 향기입니다. 향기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신앙의 내용이 밖으로 확산되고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가 향냄새를 알게 하느냐? 향재료라는 얘기입니다. 향재료가 뭐냐? 바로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입니다. 사람 속에 율법에 더 중요한 의와 인과 신, 의와 자비와 믿음이 그것이 밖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11조는 내적 11조와 외적 11조를 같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적 신앙생활을 하면서 항상 조심하고 주의해야 할 것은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는 우리 속사람의 표현이고 향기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한시도 하나님 앞에 드려질 11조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말씀을 듣는 시대가 아니라 보는 시대요, 먹는 시대입니다. 본다는 것은 나오는 그런 것들이 사실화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먹는다는 것은 그런 것들이 내 몸 안에서 내 안에 능력이 되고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겉과 속이 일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겉은 깨끗이 하고 속은 갖은 탐욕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의와 인과 신은 버리면서 박하와 회향과 근채 11조까지도 긁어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생활을 하면서 나의 거룩이 시작되는가 하는 것을 날마다 체크해 봐야 합니다. 무엇으로 내게서 거룩을 체크할 것이냐? 내 속에 탐욕을 없애버리는 그 정화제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의 거룩입니다. 그 거룩이 더러운 탐욕을 없애는 겁니다. 진정한 감사는 우리 속에 탐욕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거룩이 있을 때에만 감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덤 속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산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비석은 무덤의 비석이 아니라 산 사람의 삶의 역사비입니다. 우리는 지금 나의 일생의 삶의 역사를 날마다 기록해가는 사람들입니다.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죽은 사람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합니다. 그러나 산 사람은 변하고 날마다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어제의 나가 어떻게 오늘의 나로 변했는가, 오늘의 나는 어떤 사람이고 그 오늘의 나가 내일은 어떻게 달라지는가 체크하고 기록해 나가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날마다 달라지지를 않습니다. 이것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산 사람입니다. 23장 마지막에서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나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다. 사랑의 품으로 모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후의 만찬 강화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 안으로 들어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과 하나된 거룩을 이루시려고 그러시는 겁니다. 지금은 그 가치성이 뚜렷이 드러나지 않겠지만 언젠가 그 완성의 시점에 가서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가를 실감하게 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예를 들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보면 부자는 이 세상에서 호화호식을 누리고 거지 나사로는 헌데를 핥으며 부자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불리려 했습니다. 심지어 개가 그 헌데를 핥는 지경까지 이르렀으나 그가 죽은 후에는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와 음부의 불꽃 가운데 있는 부자 사이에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차이를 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거룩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라고 하는 거룩의 상황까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안에만 들어가면 더럽고 쓸데없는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변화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 의해 평가를 받고 거기에서 자기의 진정한 가치성을 발견하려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절대적 평가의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그들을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치로 행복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만나다는 말씀이 열려있는 교회, 그리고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